정부가 반도체 수출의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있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낙관은 금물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부는 한국 반도체 기업의 중국 내 공장 운영과 투자 관련 불확실성이 크게 완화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 미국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중국 내 반도체 공장을 검증된 최종 사용자로 지정한 것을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반도체법 가드레일의 세부 규정이 최종 확정되며 안보 우려가 없는 정상 경영 활동이 보장되는 등 한국 기업의 투자 불확실성이 걷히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그러나 반도체 재고가 쌓인 상황에서 미국의 반도체 공급 허가가 당장 수출 상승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한국 반도체 수출액은 지난 구월 구십구억 사천만 달러로 백억 달러에 육박하는 등 완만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지만 지난 구월 수출액 백십사억 팔천만 달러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의 격화 양상으로 인한 여파와 국가별 자체 생산으로 변화하는 반도체 시장 동향 등 불확실성은 여전히 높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전문가들은 인공지능 반도체 등 기술 고도화에 대한 투자 확대에 나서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뉴스토마토 이민우입니다.